자, 이게 신형 자이언트 TCR에 대한 정보입니다. The TCR 라흐만 솔레, 독일어 잘 모르고요. SL 버전이죠. Advanced SL. International 버전, 그러니까 해외에서는 자이언트 TCR이 TCR Advanced SL, Advanced Pro 이렇게 나오는데, 우리나라도 Advanced라고 하다가 올해인가 작년부터인가는 그냥 Advance라고 이름을 줄였어요. 웨이트 위니스에 따르면은 TCR이 어쩌고저쩌고 뭐 이렇게 이야기 나오는데, 근데 독일어잖아요? 몰라. 자, 이제부터 수치 데이터를 보면서 한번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자이언트 TCR Advanced SL 버전에 대한 이야기고요. 총 무게는 6.6kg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프레임 무게가 799g. 이게 medium large 사이즈예요. Medium large 사이즈 기준 799g에 포크가 378g, 이 46g은 이거 헤드셋, 45km 속도에서 공기저항이 227W가 발생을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 뒤에 3.7이라고 되어 있는 거는 그러니까 낮은 숫자일수록 높은 등급입니다. 그래서 이게 3.7이다 하는 건 좀 aerodynamic 하진 않다 라고 하는 거고, 이거는 그 무게 대비 강성비인 것 같은데, 이거는 다른 애들은 계산한 애도 있고 안 한 애도 있으니까 일단 패스하고, head tube 강성입니다. 여기 이 head tube 강성인데, head tube 강성이 좋아야지 steering이라든지 스프린트를 친다든지 일부 상황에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1도를 head tube를 꺾이는데 104N, 굉장히 높은 강성 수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밑에 있는 포크 강성이에요. 포크 강성. 포크 강성이 높으면은 이제 64N, 그러니까 포크를 1mm 정도 흔들리게 하려면은 64N이 필요하다라는 거고요. 이게 강하면 강할수록 코너링, 스프린트, 뭐 전체적인 강성 뭐 이런 부분에서 굉장히 유리합니다. 그리고 그 밑에 이것은 BB 강성. BB 강성이 이제 눌렀을 때, 발로 페달을 밟았을 때 72N을 옆에서 때려 밟으면은 1mm 정도 삐뚤어진다 라는 이야기고, 마지막에 있는 거는 Seat post 강성인데, seat post는 강성이 거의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이게 높으면 높을수록 안 좋습니다. 강성 수치 중에 얘네들은 높으면 높을수록 좋아. 근데 마지막에는 낮아야 돼. 왜냐면 이게 승차감하고 직결이 되니까요. 전체적인 점수를 보면은 aerodynamic은 좀 떨어지고 무게 대비 중량비는 좋은 편이고 전체적으로 강성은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seat post 강성은 약간 딱딱한 편, 승차감이 완전히 부드럽진 않다. 그래서 자전거의 전체적인 점수로 이제 comfort는 어느 정도 높고 이제 강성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괜찮은데 aerodynamic 같지 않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고, 전체적으로 자전거가 너무 민감하냐 아니면은 좀 유지력이 있냐 이런 부분에서 좀 neutral에 가깝다 라고 하고, 안장 포지션은 좀 이쪽으로 올수록 그 몸이 상체로 세워져서 편안한 포지션이고, 이쪽으로 갈수록 앞으로 쭉 펴게 되는 좀 레이싱 핏, 불편한 핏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보면은 장점은 슈퍼 라이트에 아무튼 컴포트하면서도 굉장히 파워 미터도 달려있고 단단하고 좋다. 하지만 aerodynamic이 좀 mild하고, 그리고 휠 자체의 Kydex가 타이어가 제한적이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단점을 하고 좀 비싸다. 그럼 이게 기함급은 이 정도 수치였다. 그러면은 TCR 어드밴스드 프로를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자, 이번 TCR 어드밴스드 프로 등급은 이 보면은 7.5kg입니다. 7.5kg의 울테그라 디아이2 버전이고요. 그리고 휠은 KDX에서 에스엘알1급입니다. 지금 보면은 프레임 무게 이런 거는 <laughs> 패스를 했고, 간단하게 강성 수치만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보면은 head tube 강성이 93N per degree, 앞 포크 강성 68. 68이라고 하면은 아까 거의 에스엘급하고 비슷하죠. BB 강성 같은 경우도 63으로 꽤나 괜찮은 수준을 가지고 있어요. 가지고 있는데, 자, 이거 보면은 이 seat post를 하부에서 그냥 고정을 시켜보니까 유연성이 떨어진다고 해가지고 150N, 156N. 그래서 승차감이 더 딱딱합니다. 딱딱하고 전반적인 핸들링은 좀 더 민감하다기보다는 부드럽고 시트 포지션은 그냥 똑같습니다. 그리고 단점으로는 aerodynamic하고 타이어 제한적인 거 똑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 엔트리급은 뭐가 다를까요? 진짜 엔트리급은 쓰레기일까? 자이언트 TCR 어드밴스드 1 확대해 드려야죠. 이 자이언트 TCR 어드밴스드 1은 얘랑 다르게 프레임하고 이거 무게를 좀 다 쟀어요. 지금 울테그라 기계식 구동계를 달고 림 브레이크 모델인데 무게가 7.9kg입니다. 이 medium large 사이즈 기준이고요. 카본의 원사가 약간 더 강성이 떨어지는 걸 쓰니까 무게가 늘어납니다. 프레임 무게가 1029g이 됩니다. 그리고 포크 무게는 똑같아요. 385g. 헤드셋은 이제 59g 이렇게 들어가는데, 보면은 head tube 강성이 약 13N 이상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강성 자체는 조금 더 떨어져요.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Bottom bracket은 59N으로 63N, 65N 막 이러던 에스엘급, 프로급에 비해서는 조금 떨어집니다. 이게 둘 다 똑같으니까 똑같은 이야기인데, bottom bracket 59, 포크 강성 59, seat post 강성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면은 에스엘보다는 좀 더 딱딱한 이런 느낌을 주고 있어요. 근데 뭐 가격에서 비빌 수가 없죠. 자, 2099유로고요. 1199유로. 보면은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은 799, 378, 46에 104, 64, 71 이렇게 나오는데, 엔트리급 와서는 아무래도 강성이 상대적으로 떨어진다. 그래도 이 포크 비비 강성은 우수한 편입니다. 굉장히 헤드 튜브도 어느 정도 괜찮은 편이고, 이게 여기서 이 엔트리급에서 이 점수가 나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좋은 거예요. 제가 예전부터 정리해오고 있는 이 로드바이크 데이터에서 비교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슈퍼식스. 자, 강성 헤드 튜브 조금 비슷하고 포크 강성은 TCR이 월등하고요. bottom bracket은 비슷하고 seat post 승차감은 슈퍼식스 에보가 좋다. 그리고 신형 타막. 자, 그 전에 앞서서 벤지 이야기를 좀 하죠. 제가 타고 있는 벤지. 벤지하고 뭐 아예 올라운드 에어로니까 아예 다르지. 다른데 벤지가 훨씬 더 무겁고 헤드 튜브 강성도 보면은 포크 측면 강성이 에어로 붙은 애들 치고 60대 넘어가는 애들이 별로 없어요. 아무튼 에어로 바이크들이 이런 식으로 보통 강성들이 좀 떨어집니다. 벤지 같은 경우에도 aerodynamic 성능은 이 210도 아래 언더로 붙은 애들은 굉장히 빠른 겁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얼티밋 239 막 45km 속도에서 30와트 차이 이렇게 나는 자전거들이니까요. 다른 건데 아무튼 뭐 그렇게 되고요. 타막하고 그럼 일단 1대1로 맞짱을 까도록 할게요. 어우, 미벨님. 아이고, 미벨님 감사합니다.
미벨미벨님 슈퍼채팅 12,000원 감사합니다.
먼저 다들 원하시는 타막하고 맞다이를 한번 떠볼게요. 자, 타막 SL6 버전하고 비교를 해볼게요. 프레임 무게는 자이언트가 더 가볍습니다. 그리고 포크 무게에서는 스페셜라이즈드가 더 가볍습니다. 헤드셋 무게는 거의 비슷합니다. 공기저항은 와우, 타막이 6와트를 더 절약하네요. 헤드 튜브 강성 타막이 더 높네요. 포크 측면 강성 타막이 더 높네요. bottom bracket 강성 타막이 더 높네요. 시트 포스트 강성 타막이 더 낮아서 더 편안하네요. 저도 이거 정리한 다음에 봤죠, 당연히. 네. 타막 사라고 <laughs> 결론이 나오더라고. 어이가. <laughs> 이전 TCR하고 비교를 해볼게요. 그러면은 한번. 자, 이전에 TCR 어드밴스드 SL하고 한번 비교를 해보면은 무게는 확실히 가벼워졌어요. 포크가 약간 더 단단해졌고요. 그리고 공기저항도 8와트 정도 더 좋아진 거 맞습니다. 헤드 튜브 강성 올라갔고요. 포크 측면 강성 올라갔고 bottom bracket 강성이 살짝 떨어지긴 했지만은 이건 큰 차이 정도는 아닙니다.
그래서 무게는 더 가벼워지고 더욱 에어로해지고 더욱 잘 나온 게 사실입니다. 타막하고 비교하기 전까지 말이지. 슈퍼식스 에보 블랙잉크, 이것도 이전 세대죠. 현 세대가 아니라. 이것도 그 얼티밋 에보처럼 초경량으로 나온 애들. 근데 뭐 나름 데이터 잘 나왔어요. 포크 강성도 좋고. 그래서 만약에 클래식한 림브레이크 캐논데일 이 블랙잉크 모델 사면 되는데 파는 데가 있는지 모르겠어. 이제 제 채널 가시면은 옆에 호윤 후원하기라고 있어요. 그러면 이제 저한테 후원을 여기서 하실 수도 있고, 5,000원 웃어주세요. 제가 웃겠죠. <laughs> 하고 5,000원어치 웃을 겁니다. 아무튼 뭐 이걸 통해서 여러분들의 요청도 받고, 그리고 컨텐츠도 결국엔 이런 거 데이터 모으려면 돈 써야 되더라고요. 네, 돈을 너무 많이 써서. 그래서 많은 분들의 도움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밤 되시고요. 내일도 안나하시고 즐겁고 신나는 자전거 생활, 너무 싸우지들 마시고 재밌게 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에도 좋은 내용으로 한번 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또 뵐게요.